오늘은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인 종려주일입니다. 제수일로부터 시작해서 주일을 뺀 사십 일을 사순절이라고 부르고, 이 사순절 이 마지막 주간인 이 주일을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주일을 종려주일, 또 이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종려주일이라 부르는 것은 뭐냐면은 이 종려나무가 역사적으로 아름다움과 승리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이스라엘 무리들이 종려나무가지를 가지고 나가 외쳤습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고 외치면서 그 종려나무가지를 흔들고, 종려나무가지가 없는 사람들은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깔아서 예수님의 발 앞에 놓았습니다. 왜 우리 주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에게 종려나무를 높이 흔들어 주님을 따르게 하셨는가? 그것은 우리 죄를 짊어지고 예루살렘 언덕 위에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종려나무의 신앙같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으로 하나님께 사랑으로 화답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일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 때 영국 군함이 적의 공격을 받아 침몰하게 되었습니다. 다 죽고 한 명이 겨우 살았는데 거기 폭파된 군함에 떨어진 널판지 하나를 의지해서 이 군인이 표류하다가 또 다른 표류하고 있는 동료 한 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널판지 하나에 두 사람이 붙어서 그렇게 이제 표류하고 있는데, 이 장성한 군인 두 사람이 크지 않은 널판지에 의지하다 보니까 점점 빠져들어갑니다. 무게를 이지 못한 널판지가 가라앉은 것을 바라보고 있을 때 이 먼저 이 널판지를 잡았던 그 사병이 다른 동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 둘이 이 하나의 널판지에 붙들어 있다가는 둘 다 죽고 말 것이다. 그러니 너만은 이 널판지를 꼭 붙들고 있다가 살아서 가족에게 돌아가기를 바란다 하고 말했어요. 참 난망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분도 사병 하나도 아니다고, 우리 같이 살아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자 그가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아닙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므로 죽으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천국에 갑니다. 그러나 당신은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아 믿음이 없기 때문에 죽으면 반드시 영원 지옥에 떨어지게 되는데, 그러므로 지금 살아야 할 사람은 당신입니다. 반드시 살아서 믿음을 가진 후 우리 천국에서 만납시다. 그렇게 말하고 거기 널판지를 손을 잡았던 손을 딱 떼었습니다. 그리고 천국에서 만나자 하는 그 말과 함께 해우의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사일생으로 구조된 그 동료는 후에 하나님을 잘 믿고 독실한 신자가 돼서 자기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가에 대한 그 동료의 그 희생을 이야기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 생과 사이 죽음의 자리에서 어떻게 이런 확신과 그러한 여유를 가지고서 다른 동료를 섬길 수 있었는가? 그것은 그 안에 거짓 없는 믿음, 오늘 십자가에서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삶을 실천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는 크리스찬으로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과 삶에 그와 같은 참된 신앙의 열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러한 선한 열매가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순천 남노회에는 이제 시찰별로 돌아가면서 성지순례를 갑니다. 지난달에는 서시찰이 이스라엘로 성지순례를 다녀왔습니다. 우리 남시찰은 이제 이달에 미국으로 어, 교회들을 탐방하고 그렇게 가기로 했습니다. 저는 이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한 번 저 혼자 갔고 이천십이 년도에 시찰에서 보내서 또 한 번 성지순례를 갔었습니다. 성지순례를 가면 어디가 클라이막스냐면요, 이스라엘 땅 예루살렘 중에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힌 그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고다로 가는 그 언덕길을 그대로 순례길을 따라가게 되는데 그 길을 뭐라고 부르냐면 비아 돌로로사라고 부릅니다. 고난의 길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비아 돌로로사. 길 자체는 그렇게 넓지 않고 협착하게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길에 많은 순례객들이 있어서 어느 때 가면 가장 좋느냐면요, 사람들이 잠자고 깨어있지 않는 새벽 일찍이 그 길을 조용히 묵상하면서 걸으면 가장 효과적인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 보는데 그 유명하다는 비아 돌로로사라는 그 길을 걸어가는데 실제로 제가 걸어보니까 약 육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짧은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신 그 인류 고난에 대한 모든 그 슬픔을 짊어진 흔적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예수님께서 그 길을 십자가를 지고 올라간 열네 곳의 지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빌라도의 법정입니다. 안토니오 요새 안에 있는 빌라도의 법정에 예수님이 재판을 거기에서 받으셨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고 신문을 세 번에 걸쳐서 하죠. 그리고 그 빌라도의 법정을 지나서 이제 예수님, 이제 그가 사형이 떨어져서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죠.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메고 올라가다가 거기에서 이제 쓰러지는데 처음 쓰러진 곳이 나옵니다. 지금 저렇게 이제 하나씩 나오죠. 그래서 처음 쓰러지신 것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어머니 마리아를 만나신 것이 나오죠. 어머니 마리아를 이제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만납니다. 그러다가 결국에 이제 일어나지 못하니까 구레네 시몬을 강제로 붙잡아다가 대신 십자가를 지어서 그 예수님과 함께 가게 하죠. 그래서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신 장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성 베로니카라는 여인이 예수님의 얼굴을, 그 얼굴에 흘린 피, 땀을 닦아준 곳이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쓰러지십니다. 두 번째 쓰러지신 곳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 여인들이 막 울면서 통곡하니까 십자가를 지고 그 힘든 가운데서 뒤를 돌아보시고 그 여인들에게 말씀하시죠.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예루살렘 여인들아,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어라 하고 주님 말씀하시죠. 그리고 세 번째 쓰러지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께서 골고다 언덕 위에 도착해서 거기에 이제 십자가에 못을 박히게 되죠. 그리고 여섯 시간 동안 그 십자가 위에서 시달리고 고통받고 물과 피와 땀을 다 쏟으시고 운명하시죠. 그리고 운명하신 후 그의 시신이 내려지고 이제 묻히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 예수님의 빈 무덤이 마지막에 나오게 되죠. 열네 곳에 그런 흔적들을 하나하나 가는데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순례객들이 거기를 집중적으로 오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에 예수님의 빈 무덤에 들어가려면 한 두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쭉 순례객들이 있고 간 사람들도 바로 안 나오고 거기에서 그 흔적을 보려고 만져보려고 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걸리죠. 주님께서 거기 십자가에서 거기 달려가지고 여섯 시간 만에 운명하게 되시는데요. 어떻게 예수님께서 그렇게 빨리 운명하셨을까 의학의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건강한 장정은 십자가에 그렇게 못을 박혔어도 삼 일도 버텨냅니다. 몸과 몸 안에 있는 모든 땀과 물이 다 쏟아지고 탈진되고 그 다음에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그 몸의 폐와 그 몸 사이에 있는 그 횡격막이 다 딱 달라붙을 때까지 삼 일도 안 됐으면 여섯 시간 만에 숨이 끊어지셨어요. 왜 그러냐면 주님께서 붙잡히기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영적인 싸움을 싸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데 땅이, 땅이 떨어진 핏방울같이 되었다 그랬어요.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몸부림을 치고 기도하죠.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땀이 거기서 피가 섞여 나왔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한계에 끝나니까 그의 천사가 나와서 힘을 돕더라 그래요. 그렇게 해서 모든 진액을 다 쏟아냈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한숨도 잠을 자지 못한 채 가야바, 대제사장 가야바의 뜰에서 신문받고, 또 산헤드린이라는 공회에 가서 신문받고, 빌라도의 법정에서 신문받고, 빌라도가 책임을 회피하려고 이곳은 헤롯 땅이니까 헤롯 왕에게로 보내야 한다고 그러죠. 헤롯이 마침 예루살렘에 있었기 때문에 헤롯 궁으로 보내었습니다. 그래서 또 헤롯 궁정까지 끌려다니죠. 그리고 마침내 그가 채찍질 당하죠.
그렇죠. 지쳐있는 그 몸을 로마 군인의 채찍으로 내리쳤는데 그 채찍 끝에는 쇠소랑 같은 게 달려붙어 있어요. 가죽 채찍 끝에 그 채찍 끝에 이 쇠소랑 같은 게 붙어 있는데 이게 사람을 치면은요, 사람의 살점에 뚝뚝 이렇게 찍혀서 떨어져 나오거든요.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있는데 그런 채찍으로 만신창이가 되도록 그렇게 맞고 그래 피를 흘리십니다. 그리고 그 지친 그 채찍 맞은 몸을 가지고 거기에 이제 십자가를 지는데 십자가 감람나무로 만든 십자가인데 칠십 킬로그램, 키로수로는 칠십 킬로그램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정상적인 그 남자의 그 몸, 몸무게 보통 칠십 킬로그램예요. 제가 삼십 년 전에 그 성지순례 갔을 때 그때 거기에 있는 그 유대인들 보니까요, 중동 사람들보다 키가 훨씬 작아요, 유대인들이. 그런데, 그런데 그 유대인 중에 예수님이 성경에 보면은 자라나기가 연한 순과 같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외, 다른 사람들보다 더 왜소했다는 거예요. 그 작은 체구에 그 몸무게보다 더 무거운지도 모르는, 어쩌면 몸무게가 거의 비슷할 수도 있고, 그런 그 감람나무 십자가를 지고 그 지친 몸으로 끌고 언덕 위를 올라갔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거기에 매달렸는데 수십 미터도 못 가고 그래서 쓰러지고 또 쓰러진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마침내 못을 박혔는데 여섯 시간 만에 운명하게 되죠. 그 여섯 시간 동안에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의 말씀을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라는 말로 말을 가상칠언이라 그렇게 말해요. 십자가 위에서의 일곱 마디, 가상칠언이라. 그러니까 한 시간에 숨을 몰아가지고 힘을 모아서 한마디 하고, 또 거의 한 시간 가까이 또 숨을 몰아서 또 한마디 하고, 이런 식으로 그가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주님께서 하신 말씀, 기도이죠. 아버지, 저들의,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죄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그러한 속죄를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지금 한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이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육십삼 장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라 하시니라.
십자가 좌편과 우편에 있는 강도가 있었는데 우편 강도에게 하는 말입니다. 좌편의 강도는 십자가에서 죽어가면서 철이 없이 밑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네가 메시아이거든 내려와서 너도 구원받고 우리도 구원시켜 보아라 그렇게 조롱을 할 때 따라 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그럴 때 우편 강도가 좌편 강도를 꾸짖었어요. 내가 평생 죄를 짓고 너와 나는 오늘 당연하게 형벌받는 게 당연하지만 이 사람이 행한 것에는 올바르게 하지 않은 것이 없다. 그렇게 꾸짖고는 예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래서 예수님이 즉각적 응답을 하신 말씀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오늘 네가 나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리고 세 번째 말씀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
예수께서 자기
자기의 어머니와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이십칠 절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십자가 아래서 울고 있는 그 마리아, 어머니 마리아에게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 여자여 그 말은 오늘 우리로 말하면 여사여 그런 뜻이에요. 높은 존칭어입니다. 그 어머니에게 공적으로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 누구를 이야기하느냐면 자기 옆에 서 있는 막내 사도인 요한을 일컬어서 아들이라고 그랬고, 요한에게는 그 어머니를 부탁하면서 보라 네 어머니니라 그랬어요. 이제 그리스도인은 이러한 육신적인 혈통으로 가족이라는 것을 초월해서 누구든지 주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여 자매여 모친이라는 말씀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실제로 이 요한은 마리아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서 갈 때까지 평생을 그를 모시고 어 그렇게 해서 열두 사도의 가장 마지막까지 이 땅에 남아서 사명을 감당한 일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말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당대에 쓰는 아람어예요. 오늘 우리로 말하면 전라도 사투리 같은 말인데요. 그래 엘루이 엘루이 라마 사박다니, 그렇게 이제 원래 발음대로 하자면 그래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외칩니다. 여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말을 잘못 해석해가지고 통일교에서는 말이죠. 자, 이렇게 말한 거 보니 예수는 실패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실패한 구원을 완성하기 위하여 왔다고 그렇게 하면서 자신을 마치 진정한 구세주인 것 같이 그렇게 말하는 그런 이단들도 있어요. 근데 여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것은 뭐냐면 우리 죄를 짊어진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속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완전히 그 죄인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하늘에도 빛을 잃고 이 깜깜한 이 세상이 세 시간 동안 그 어둠 속에 잠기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그 영원한 단절을 지금 맛보게 하는 거죠. 그것을 주님이 대신 짊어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등돌림을 당하는 그 영적 소외감에 대한 탄식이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렇게까지 하면서까지 그 아들을 내어서 죄를 물어서 오늘 그 이 땅에 있는 죄인들을 구원하실 만큼 그렇게 이 백성들을 사랑하십니까? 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또 다른 그 감격과 환희의 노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찬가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 뜻이지. 그런 깊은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 뜻을 알지 못하고 잘못해서 한 사람들도 어, 있다는 것이죠. 여섯, 음, 다섯 번째 말씀이 뭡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함께 읽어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여기 내가 목마르다. 주님께서 실제로 목도 마르지만 주님의 이 목마르다는 말씀은 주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하신 말씀처럼 이 땅에 영혼들을 살리려고 영혼들을 부르시는 이 영혼에 대한 목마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이 땅의 영혼을 찾으시는 그 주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는 그 주님, 이 땅에 하나님의 참 생명의 포도주를 그렇게 마시게 하려고 그렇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목마름을 여기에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섯 번째 말씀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니 영혼이 떠나시니라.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라는 원어인데 다 값을 치렀다. 죄에 대한 값은 사망인데 그 모든 죄에 대하여, 인류의 죄에 대하여 주님이 십자가에서 그 죄를 담당하여 흘린 그 대속의 피로 모든 죄값을 다 처리했다, 해결했다. 그러면 그리고 끝이 난 그 마지막 말씀이 주님의 기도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말씀 함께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예수께서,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마지막에 이제 모든 사명을 완성하고 고개를 숙이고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죽음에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영혼이 떠나가시죠. 우리나라의 존경받는 기독교 시인 해산 박두진 선생님이 오늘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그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사람들로부터 버림받고 모욕당하면서도 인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든 생명을 쏟아낼 수 있을까? 그 앞에 내가 어떤 죄인인가를 고백하면서 참회의 시를 씁니다. 인왕산 골짜기에 성경 한 권 들고 단식기도 하면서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참회시를 썼습니다. 갈보리의 노래라는 시입니다. 갈보리의 노래. 마지막 내려덮는 바위 같은 어둠을 어떻게 당신은 버틸 수 있었는가? 뜬물 같은 치욕을, 불붙는 분노를, 애어내는 비애를, 물새 같은 고독을 어떻게 당신은 견딜 수 있었는가? 꽝꽝 쳐 못을 박고 창끝으로 겨누고 채찍질에 때리고 입맞추어 배반하고 매어 달아 죽이려는 어떻게 그 원수들을 사랑할 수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은 강할 수 있었는가? 파도같이 밀려오는 승리의 욕망을 어떻게 당신은 버릴 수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은 패할 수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은 이길 수 있었는가? 방울방울 땅에 젖는 스스로의 혈적으로 어떻게 만민들이 살아날 줄 알았는가? 어떻게 스스로가 신인 줄 믿었는가? 크다랗게 벌려진 당신의 두 팔에 누가 달려들어 안길 줄 알았는가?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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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 스스로의 목숨을 스스로가 메어 달아 어떻게 당신은 죽을 수가 있었는가? 신이여, 어떻게 당신은 인간일 수 있었는가? 인간이여, 어떻게 당신은 신일 수 있었는가? 아, 방울방울 떨어지는 핏방울은 찼는데 바람도 죽고 없고 마리아는 우는데, 마리아는 우는데, 인자여 인자여. 마지막 쏟아지는 폭포 같은 빗줄기 어떻게 당신은 주체할 수 있었는가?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천하 만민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약속된 속죄의 어린 양으로 오셔서 인류의 죄를 홀로 짊어지고 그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주시고, 누구든지 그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이 길은 우리 주님께서 열어놓은 새롭고 산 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오십 절 오십일 절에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이에 오십 절 함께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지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다시, 크게 소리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아멘. 여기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운명하실 때, 크게 소리 지르며 운명하실 때 성전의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그 휘장이 찢어졌다고 그랬습니다. 위로부터 찢어져 아래로 둘이 돼서 쫙 벌어졌어요. 원래 이 성소의 휘장은 성소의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것으로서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어요. 그, 그거 얼마나 두껍느냐 하면은 이 우리 손바닥 이 두께보다 더 두꺼워요. 그래서 사람이 떠들고 들어가기도 어려운 곳이에요. 그런데 그 휘장이 아래서 찢어져도 힘들 건데 위로부터 찢어져서 둘이 됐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찢으셨다는 것이죠. 근데 그 휘장이 무엇이냐? 그리스도의 성전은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의 몸이 찢어졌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 함께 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같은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러므로 그 우리를 위하여
그러니까 오늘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의 성전된 몸을 찢으시고 육체를 찢으시고 그 흘린 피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새롭고 산 영원한 길을 열어놓았다는 것이죠. 리빙 웨이, 살아있는 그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의 그 사랑받은 자녀로서 이 흠없고 거룩한 보배로운 피로 거룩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그 주님이 열어놓은 새롭고 산 길인 그 길을 걸어가는, 따라가는 종들이 되어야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자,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오늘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영원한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길을 주님이 여러분 그 길을 주님의 십자가의 그 길을 묵묵하게 따라가는 깨어있는 종들이 되어야겠어요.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팔 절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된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까지 낮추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래요. 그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신 그 주님의 겸손과 온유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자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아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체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 오늘 우리는 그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겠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생명의 길, 그 영생의 길인 주님 한 분밖에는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 한 분을 반드시 따라가야겠고 그분이 걸어가신 그 길을 성령의 감동과 인도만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쫓아가는, 따라가는 깨어있는 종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